오늘 설명드릴 부분은 분사구문입니다. 근데 분사구문 다들 어렵게 생각합니다. 예, 모든 책들이 다 어렵습니다. 이유를 묻지 마세요. 저도 모르겠어요. 왜 이렇게 어렵게 쓰는지. 네, 분사구문 아주 간단합니다. 하지만 분사구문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알아야 할 필수 구문이 있습니다. 보십시오. 분사란 뭐냐? 분사. 분사가 뭔지를 알아야 분사구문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분사라는 것은 현재 분사하고 과거 분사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없죠. 우리나라에는. 한국에는 없습니다. 현재 분사는 동사에다가 아이엔지를 붙인 게 이제 현재 분사고요. 과거 분사는 규칙 변할 때는 이디, 불규칙 변할 때는 다 외워야 합니다. 자, 그러면은 현재 분사는 능동의 의미가 있고요. 과거 분사는 수동의 의미가 있습니다. 반드시 알아놓으시죠. 현재 분사 뭐라고요? 능동. 네, 맞죠? 과거 분사 뭐라고요? 수동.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자, 예문을 보세요. 예문. 첫 번째, Jack is reading a book. 이 reading이라는 것은 현재 분사죠. 그렇죠? 동사에다가 아이엔지를 붙여놨으니까. 자, 이때는 진행형이라고 하죠. 이런 것을 비동사 플러스 현재 분사, 이것을 진행형이라고 합니다. 능동 의미가 있죠. 잭이 책을 읽고 있다. 잭이 읽고 있다 책을, 이 말이죠. 이 번 보세요. Rules are made to be broken. 자, 이런 것들은 다 과거 분사죠? 과거 분사 수동의 뜻이라고 했죠? 자, 이것은 be 플러스 피피, be 플러스 피피 다 수동입니다. 그러기 전에 현재 분사는 능동, 과거 분사는 수동. Keep in mind.